젤다의 전설에는 사람만 보면 공격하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몬스터들은 아주 멍청... 아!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몬스터를 갖고 놀아보자 입니다. 예, 오늘은 저번에 이제 고기를 이용해서 몬스터들을 약간 갖고 놀았었잖아요. 그 기믹을 이용해서 한번 고문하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잠말 말고 바로 시작합시다. 대충 제가 생각해놓은 게 있어. 내 머릿속에 있어. 내 머릿속에. 컨텐츠 머릿속에 준비해왔지. 이거 참 많이 써. 얘를 오케이, 찹! 그라시. 이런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보코블린을 안에서 무한으로 그냥 런닝머신을 타게 할 거예요. 계속 빙글빙글 돌게 런닝머신을 할 생각인데, 일단 저 위에서 나무바퀴 갖고 올게요. 나무바퀴. 보코블린 농락할 생각에 벌써부터 그냥 행복하죠? 여기다 이렇게 찹! 놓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를 붙인 이제 무기를 위에다가 달아놓는 거야. 여기다 찹! 이렇게 붙이면 이가 돌아가야 되는데 왜 안 돌아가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하면 지금 돌아가죠. 자, 이렇게 놓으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고기가 <laughs> 완성이 됩니다. <laughs> 보코블린들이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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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거를 쫓아갈 거 아니야. 이거를 계속 쫓아가는 거야. 이거 이거거든. 원리는 원리는 이건데 잠깐만요. 이게 물체 판정을 안 받네. 그냥 통과가 되네요. 그러면 아래다가 이거 하나 놔줘야겠다. 약간 이렇게 해서 계속 미는 거거든? 예, 애들이 뒤에 약간 편법을 쓸 수도 있으니까 편법 방지용으로 뇌룡의 머리 두 개만 붙여줄게요. 오케이, 찹! 그렇지, 완성! <laughs> 완성! 지옥의 보코 수레바퀴. 계속 여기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보코 보코 고기가 짚혀지지 않아 하면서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끔찍한 무한의 수레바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가볼까? 자, 고기! 고기 안 보이나? 아, 잠깐, 고기가 안 보이나? 아, 이게 지금 조나우기어로 뽑아서 고기가 효과가 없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고기를 직접 뿌려주죠? 고기다! 얘네들 반대로 가는데? <laughs> 내가 원했던 길들을 안 가는데요, 얘네들? 야, 빨리 가봐! 뭐 하는 거야? 고기를 이렇게 많이 뿌렸는데 안 와? 어, 봤다, 봤다, 봤다! 아, 가서 먹어! 냄새만 맡지 말고 와서 밀란 말이야. 얘들아, 이게 미는 시스템이라니까? 아, <laughs> 진짜 멍청한 녀석들. 아이, 멍청한 녀석들 아니야, 이거. 어쩔 수 없다. 니네가 안 갈 거야? 그럼 강제로 보내주마. 안 가면 밀어버리면 그만이야. 앞으로 달리지 않으면 전기에 계속 찌릿찌릿하게 될 겁니다. 안 되는데요? 제가 생각한 것만큼 약간 애들이 부드럽게 밀리진 않네요. 아쉽다, 아쉬워. 아니, 왜, 왜 이렇게 됐냐, 이거.
아니, 부서졌어? 아, 이게 뭐야? 아, 이 그지 같은 거야. 다, 다 다른 거 만들자. <laughs> 아이, 멍청한 녀석들 아니야 이거. 나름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되네. 아니, 이게 고기 기믹을 이용해서 뭔가 좀, 어? 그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는구만. 일단 첫 번째가 너무 그냥 처참하게 실패를 해가지고 두 번째로 살려야 된다. 어떻게든 하나라도 만들어야 된다. 아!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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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감이! <laughs> 그 예전에 체육대회 같은 거 하면 과자 같은 거 입으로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비슷하게 하나 만들어 볼까? 이 위에 고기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야. 그래서 몬스터들이 그거를 먹고 싶어 하지만 아슬아슬한 높이 때문에 안 닿는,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희망 고문을 좀 해볼까요? <laughs> 괜찮은 것 같다. 오케이! 그, 그, 그걸로 가자! 자, 일단은 프레임부터 만들죠? 사실 이거 기믹은 되게 간단한 거라 약간 <laughs> 겉에를 멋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약간 얘가 뱅글뱅글 돌면 재밌지 않을까? 과자가? 오케이, 이렇게 붙여놓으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돌죠? <laughs> 좋았어. 그리고 이 위에다가 고기를 달아놓으면 끝인데, 이걸 보고 애들이 올까? <laughs> 야야야! 영감이! 자, 대충 요런 느낌인데 그냥 이렇게만 놓기엔 좀 그러니까 나무 바퀴를 안에다가 또 설치를 하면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요? 원심력도 적용이 되지 않을까? 그죠? 돌려봐. 아, 잠깐만, 너무 높게 나는데 이러니까? 오랜만에 전기혁명을 좀 쓰자. 일단 가운데다가 얘를 찹 찹. 이거 스위치를 이걸로 가야겠다. 스프링. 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서 작동하면 더 빨리 돌고 아니면 안 도는 걸로 약간 그런 식으로 봐야겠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조종간을 여기다가 아, 촤! 이렇게 놔주면 완성! 자, 자 보세요. 자, 그냥 작동했을 때는 전기가 안 통해서 그냥 느리게 도는 고기. 근데 이제 한번 작동해! 그러면 이제 개빨리 도는 고기. 이렇게 된다. 위대한 발명품. 그냥 천천히 돌아가. <laughs> 천천히 안 도는데 이것도? 아! 전기 진행시켜. 딱 하면 개빨리 돌면서 그냥 <laughs> 그냥 엄청 빨리 돌면서 그냥 빨리 돈다. 뭐 이게 이거예요. 그냥 뭐 얘 뭐 멋있죠? 얘 뭐 멋있잖아. 어, 바로 테스트하러 가보자. 오케이, 딱 가두고 나이스. <laughs> 이거 고문 되는 거 맞아? 잠깐만 얘들아, 위에 있는 고기 어그로 안 끌리니? 위에 있는 고기 어그로 안 끌리나? 애들이 고기를 안 본다. <laughs> 고기 고기를 봐야 되는데 고기를 안 보는데요? 고기를 보란 말이야! 야, 니네들을 위해서 준비했다고! 잠깐만, 왜 안 보지? 아니, 고기가 위에서 달랑거리는데 왜 안 봐?
아, 아이 그지 같은 놈들 이거 그냥 가져가. 뭐 이걸 먹어! 이 고기를 보고 분해해야 한단 말이야. <laughs> 거기 감전당하지 말고. <laughs> 오케이, 고기 봤나? 못 가져가지, 못 가져가지. 그렇지, 못 가져가지. 고기를 봤는데 못 가져가지. 불쌍한 놈들. <laughs> 어, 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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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기를 보고 얘네들이 못 가져가는 걸 원했다고요. 방금 전에 발 동동 굴렀는데 왜 안 하냐? 아, 이게 못 먹는 고기라는 걸 알고 지금 <laughs> 반응이 없나? 아까 봤는데? 아, 왜, 왜, 왜? 아, 아, 나, 나에게 죄가 없는 자만이 돌이 던져라. 이 그지 깽 빵꾸똥꾸들아. 위대한 발명품. 여러분들 같이 공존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컨텐츠 하나 찍고 여러분들 퇴근하셔가지고 가족들하고 밥도 드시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나 죽고 싶어! <laughs> 나 죽고 싶어. 빨리 협조해. 협조하지 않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그냥 집에 못 갑니다. 아니, 고기를 보라고. 아까 봤잖아. 아까 고기를 보셨잖아요, 다들. 아, 몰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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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제가 부탁드렸죠. 참여 좀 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왜 참여 안 하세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나 고로시다. 아니, 그니까 빡치게 하지 마셨어야지. 그냥 죽으세요, 그냥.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 뭐지? 왜 혼자서 클럽이야, 얘? 무슨 일이지? 오늘 그냥 컨텐츠 다 실패네, 이게. 링크 전용 놀이기구나 만들자. 야, 재밌겠다. 나, 나, 나 이거 타야지. 오케이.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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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몬스터를 고문하는 기구를 만들어보자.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